플로우를 솔직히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이거 <laughs> 보면서 멍, 멍 많이 때린 것 같아요, 아까. 진짜 잔인한 코인이더라고요, 이거. 잔인한 수준이 아니지. 일단 제가 이거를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그냥 일단 고점과 위로 에이비씨가 보여서 이렇게 해봤어요. 플로우도 사실 상승 관점이 보이더라고요. 아, 몰빵하셨어요? 헐. 혹시 몰빵이 지금 물려 있으신 거예요? 음, 일 퍼센트? 야, 일 퍼센트면, 아, 지금 일 퍼센트면 완전 잘 잡으신 거 아닌가요? 금액을 많이 넣으셨나요? 응? 전 재산의 팔십 퍼센트요? <laughs> 대박. 어떻게 강심장이시다. 전 자, 전 재산을 어떻게 저렇게 행운을 빕니다, 두더분님. 아이디처럼, 아이디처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분석한 바로는 솔직히 저는 플로우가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현물이 선물보다 안전하니까. 얘가 지금 고점부터 조정파동으로 그었을 때, 확장으로 그었을 때 지금 바닥 구간이 일 점 육일팔 배만큼 내려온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냐면 여기 일 점 육일팔까지를 한 파동으로 봤어요. 십 화가 일 점 육일팔까지 그냥 내려왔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로 에이비씨로 여기 파동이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무천도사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는 에이비씨엑스, 에이비씨 그 파동의 마무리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거꾸로 보시면, 제가 차트 가끔 거꾸로 보는데 에이비씨 위로 나오고 또 에이비씨 나오면서 파동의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거꾸로 했을 때 이제 바닥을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다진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이쪽에서 이, 이쪽에서 겁나 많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이렇게 봐, 봤을 때 여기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고, 어, 그나마 지금 이렇게 있던 캔들 중에 추세 모양으로 이제 보이는 어떤 좀 강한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약간 그 상승의 진짜 초입이 아닌가라는 롱망회로를 굴려봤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관점에서 일 번은 거래량이 일단 핵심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 아래로 에이비씨 한번 보였고, 위로 올린 다음에 지금 이 올라간 파동, 올라간 파동에 삼팔이 정도쯤에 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나마 쌓은, 쌓은 매물대가 이 흰색 구간처럼 보여요. 삼팔이랑 이삼육쯤에 매물대가 그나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구간을 지켜준다면 또 상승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좀 시기가 이른 것 같긴 한 게 이평들이 지금 아직 좀 시간이 좀 걸릴 것처럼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백이십사 일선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래서 얘가 올라간다면 이렇게 이평을 좀 꼬는 작업을 그래도 몇 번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좀 시간이 일단 올라가더라도 좀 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고투더문님이 지금 당장 필요한 그런 돈이 아니라면 개인적으로 저는 <laughs> 저는 저도 플로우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플로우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생각은 해요. 근데 지금 만약에 비트가 올라간다면 플로우도 좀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비트가 조금만 올라가도 요즘 alt들이 막 하나씩 튀더라고요. 일단 그 플로우 마무리하고, 어쨌든 고투더문님의 <laughs> 플로우 고투더문 너무 응원하고요. 저도 같은 플로우 유저로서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플로우 조만간 한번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이백이십사 일선이라도 한번 터치하는 슈팅이 한번 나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투더문님은 제 분석을 그냥 참고만 하시고 제 분석으로 어떤 행동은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여기서 이제 플로우는 분석 마치고요.